네, 오늘도 엄청 덥습니다. 산에 오르다가 좀 비슷한 두 개체가 있어서 비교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두 개체는 같은 거, 멀리서 보면 같은 거 같지만 틀립니다. 자, 얘는 붉은 서나물이고요. 얘는 자리공입니다. 자, 얘는 독초죠. 강한 독은 아니지만은 얘를 나물로 드실 때는 삶았다가 하루 정도 울켜야 됩니다. 묵나물로는 아주 훌륭하죠. 자, 자리공이고요. 얘는 붉은 서나물, 7, 8월 여름나물입니다. 얘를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미리 맛을 한번 봤습니다. 맛을 보니까 쌉싸름해요. 그러면서도 어디서 언제 한번 먹어본 그런 맛인데, 망초 있잖아요. 망초하고 노박덩굴 순, 그거를 섞어 놓은 맛, 쌉싸름합니다. 한 두 번 정도 여름에 7, 8월에 채취하셔서, 이거는 바로 단나물이라서 바로 데쳐서 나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여름나물로 지금 한참 들과 이 산, 야산 쪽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얘는 붉은 서나물이고요. 자, 얘는 결각이 보이죠? 결각이 좀, 잎이 좀 깁니다. 요 잎이 이렇게 좀 길고 약간 빼죽해요. 얘는 조금 뭉퉁하면서, 자리공은, 자, 결각이 안 보여요. 결각이 없고요. 잎이 약간 좀 삐뚤삐뚤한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정형화되어 있질 않아요. 자, 그래서 얘랑은 구별하셔야 되는데, 얘는 독이 있기 때문에 삶아서 자, 물에 하루 정도 담궈야 되고, 얘는 바로 드셔도 됩니다. 자, 이런 결각이 있고요. 잘 보세요. 잎은 비슷합니다. 잎은 비슷한데 얘가 결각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결각이 있어요. 톱니가 있다는 얘기예요. 얘는 톱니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얘는 바로 자리공.
자, 자리곰. 얘는 붉은 서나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구별이 되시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상당히 헷갈려요. 자리곰과 붉은 서나물을 비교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너무 더운데요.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